자, 오늘은 대전 관저동에 아, 대패 먹으러 왔습니다. 삼겹살 땡겨서 이십사 시 흑돼지 전문점 일품대패 삼천구백 원? 하여튼 뭐 그렇다네요. 한번 가봅시다. 일품대패, 일품대패. 아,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앉은 거? 아, 여기 있구나. 자리 어디 있어? 아, 그 썰렁하냐? 어우. 아, 이렇게. 아, 샐러드 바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야. 여기 야채고. 아하. 아우, 춥네?
어, 좀 춥더라고요, 이게.
여기 에어컨 너무 빡빡하게 틀어놨네.
두 번 가지 않겠다.
두, 두 번 가지 않겠다.
한 번에 다 된 것 같아.
네, 잔뜩 퍼오셨습니다.
이제 두 번 안 가시면
야,
이거 구운, 구운 거, 굽는 거죠?
삼겹살. 근데 이거 흑돼지, 흑돼지 전문점이야?
네, 흑돼지 대패래요.
아, 이 흑돼지 대패야?
오, 흑돼지 비싸겠는데?
삼천구백 원이요? 삼천구백 원.
그래요?
싸잖아, 삼천구백 원.
흑돼지가?
응.
오.
응. 야.
넓어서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넓네. 거기보다 사람이 많네.
밤에 웨이팅이에요, 웨이팅.
와. 웨이팅한데요. 쌈도 있고. 고추, 대패. 대파 무침 있네. 대파 무침 있고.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장기.
어, 이씨야. 정신 못 차리겠네.
왜? 정신 차리세요. 음.
비를 너무 많이 맞았어.
아, 그러니까. 음. 아이, 감사합니다. 음, 아, 건배 한번 합시다.
자, 즐거웠습니다.
아, 수고, 아, 즐겁고 수고 많았습니다.
아,
아, 시원하다. 야, 진짜 시원하다.
네.
진짜
아,
시원, 음, 시원시원 잘 돼 있네.
시원해요. 와.
어, 어, 예.
아유. 이 흑돼지래. 흑돼지라 맛이 틀린가? 흑돼지 삼겹살이랍니다.
글쎄요. 어, 같이 쓰다가.
먹읍시다. 기름장. 음. 음, 고기 맛있다. 음. 와.
드디어 이걸 먹는구나.
아, 이거 안 와봤니?
아니, 아니, 드디어. 오늘의 고기.
아, 고기를 먹는구나. <laughs> 아.
언제 왔다. 결국 갔다.
그래. 뭐니 뭐니 해도 고기가 최고다. 야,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오, 기름 많이 나온다. 이게 두께가 맛없으면 기름이 안 나와.
그치, 안 나오지.
네, 얘는 기름이 많이.
음. 음, 그게 맞네. 음. 음. 아, 얼른 먹어. 빨리 먹어.
먹었어요?
어, 좀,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음. 너무 뻣뻣해져. 음. 음.
김치.
음. 고기 비주얼이 괜찮네. 이렇게 넓어요, 이렇게. 와. 사랑권.
안 그래도 서윤이 자기를 보니까 엄마 어,
당귀하고. 음. 이거 소야?
<laughs>
어 미나리 삼겹살? 얘 미나리 맞아요?
미나리, 미나리. 미나리 맞겠지?
어.
음. 야, 그게 미나리야.
응.
예, 예.
향이. 저건 당귀 아니야. 맛있다. 음. 굽, 그러니까 굽는데 오면 네가 힘들어.
아니, 드세요, 드세요.
그러니까 그냥 천천히 구우면 너무 빨리 굽지 말고 먹으면서
음.
아, 그래서?
해. 응.
아, 나 이게 굽는 거에 희열을 느끼면서.
아, 그래?
너무 좋아요.
어, 그, 들, 덜 미안할게, 우리가.
<laughs> 네.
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야, 미나리가 되게 연해. 먹어봐. 와, 맛이 어떤지. 나 당긴 줄 알았더니 향이 좋네. 음,
자.
이게 미나리입니다. 음. <laughs>
십 년 차면 또 뭐, 원하게 뭘 해줘야 되잖아.
그 뒤로 숙소는
음. 음. 고기 맛이 괜찮네. 음. 냄새도 안 나고.
한삼대표보다 나은 것 같아.
그지, 한삼보다 고기 나은 것 같아. 응. 고기 질이 괜찮아. 한삼보다 또 싸. 한삼이 사천오백 원이야.
아, 그래요?
음.
괜찮죠?
음. 아, 맛있다.
그러니까
저번에 얘기하더라고.
천오백 원 받아도 괜찮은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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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맛있어, 고기가. 어. 얘 말대로 고기 기름이, 기름이 좋잖아. 어. 보통은 막 물, 물 많이 나와. 거품 이런 거. 어.
아,
냉동 오래돼가지고 막 얼, 얼렸다 먹었다 그래가지고.
음,
뭔가 좀 퍽퍽하고.
우리가 좀 친숙해서 그런데, 그래서 너무 까면 안 돼.
아,
대파김치가 이게 옛날에 막창 먹을 때 많이 먹었던 건데, 이게.
음. 아니, 어제 티비 보는데 이영자가, 이영자가 무슨 유미 가맥 이런 가게집을 열어가지고 어제 키워드가 대파였어요.
응. 아, 아, 자기가?
대파.
아, 그랬어.
재료가.
대파.
아.
그래서 대파로 김치를 담궈가지고 그거, 그거 막 하고 대파 떡볶이 막 이런 거 하는데 대파 김치 너무 맛있겠더라고요.
음. 음. 맛있어.
음. 담그는 것도 간단하고.
음. 대파김치 많이 먹잖아.
나 오늘 양파 세 개 했는데.
<laughs> 양파 세 개 했지. 다음에, 다음에 대파해, 그냥.
파는 못하고. 그래서 파 많이 먹어야 돼.
대파 많이 먹어.
<laughs>
대파김치랑 먹으니까 맛있다. 음. 맛있습니다.
이게?
음. 대파는 구우면 더 달아져. 달달해져. 야, 대파. 어, 대파김치 맛있습니다.
추가.
음. 맛있네. 어. 미나리가, 어, 이거, 씻으려면 귀찮고.
굉장히 고사리 갖다 줘?
아니, 아니.
어?
아니, 아니.
고사리 잘 먹는 것 같은데?
이것도, 이것도 구워야 되겠다.
어.
아, 콩나물 했었구나.
가지고 온, 가지고 온 거 다 굽자.
대파, 대파.
막 다 구워.
뽀개, 뽀개. 저는 소세지입니다. 아유, 아유, 씨, 어, 저, 어. 여기다 놔야 될 것 같아.
이게 엄청 외롭거나 아니면 엄청
음. 야, 근데 왜 안 빳빳해지냐, 이거. 감자.
어으, 씁쓸하네. 소시지는 집에서 먹을 때 맛없는데 왜 여기서 뭐 맛있나 몰라. 이 밀가루 소시지고.
바삭바삭해.
음. 오이씨, 방귀. 자, 잘 먹고 갑니다. <laughs> 어, 삼겹살도 맛있고, 사람이 엄청납니다. 사람이 엄청납니다. 와, 장사 잘 됐네요. 계산해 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예. 오, 맛 좋고 괜찮네요. 잘 먹고 갑니다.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내가.